비비드와 에스디에스, 넥센 비비드 두 개를 누가 더 잘 나가고 똑바로 나가는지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여러 번 쳐보겠습니다. 볼빅입니다. 에스디에스입니다. 이제 볼빅하고 에스디에스, 넥센 거 비비드 소프트볼인데 타구감은 확실히 볼빅이 더 부드러워요. 부드럽고 풍성하고 요거는 딱딱한 느낌? 좀 딱딱한 느낌이 드는데 아무튼 거리는 굉장히 잘 나가요. 계속 이번 홀에는 볼빅이 십 미터 정도 더 나갔는데 정타가 났고 저기 에스디에스는 정타가 덜 났어요.
아니, 저분 라운딩 하시는 분 아니에요. 치셔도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볼빅이 치기가 더 쉬운 느낌?
하트 여기가 있는데.
딱딱하지 않아서 그런지 계속 해볼게요.
네, 하트.
죄송해요. 왜?
죄송합니다.
왜?
날라갔어, 저까지. 아, 쪽팔려.
이가 볼빅이 더 나가네요. 이게 정타 났는데 볼빅보다 좀 덜 나갔어요. 해저드를 건너와야 아, 되는데 라이도 안 좋은데 잘 보냈죠? 아우, 딱입니다. 잘 보냈어요.
Good shot.
미터 이상 나갔어요. 대박이다. 볼빅 비비드와 에스디에스 넥센 비비드를 어, 비교해봤는데요. 볼빅은 하나에 오천 원이 넘고 이 공은 하나에 천이백오십 원 꼴 돼요. 그러니까 세 배가 넘는 가격인데 볼빅은 어, 타구감은 더 좋아요. 타구감이 되게 소프트하고 부드럽고 풍부해요. 거품이 많은 맥주라고나 할까? 근데 얘는 한국 맥주 같아요. 한국 맥주. 딱딱하고 거품이 많지 않고 풍성하지 않아요. 하지만 가격에 비해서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타구감은 살짝 딱딱하지만 거리는 거의 둘이 비슷해요. 볼빅이 한 조금 더 나가요. 더 나가는데 이게 딱딱하지만 얘가 잘만 정타가 나면 볼빅을 거의 능가할 정도로 그렇게 잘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저는 이제 볼빅을 좋아하긴 하는데 어, 너무 비싸니까 요 공을 더 구입해서 쓰는 거로 결정을 했어요. 제가 누구한테 돈 받은 거 아닙니다. 아직 리뷰 안 들어옵니다. 제가 제 돈 주고 사서 써봤는데 너무 좋아서 그러면 한번 비교를 해보자 라고 해서 제가 좀 쳐봤는데 훌륭해요. 어, 여자들한테 훌륭하다는 거예요. 장탄하는 남자들용보다는 이 볼빅, 이 비비드가 남자들용은 아니잖아요. 어, 여자분들 예쁘고, 어, 되게 공이 딱딱하지만, 어, 장탄하고, 어, 괜찮아요. 훌륭합니다. 저 동반자들도 제가 세 개씩 드렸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고 흡족해 하네요. 자, 요렇게 네 가지 색상입니다. 어, 넥센의 에스디에스 슈퍼 디스텐스 소프트볼이래요.